금천 구인정보입니다. 주식회사 미스터에이에서 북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삼십칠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주식회사 탑스탠다드에서 행사 이벤트 및 전시기획자 또는 전문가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오 세 이상 삼십삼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유비에스엔아이 주식회사에서 웹 개발자 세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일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비상 네트워크스에서 컴퓨터 시스템 및 네트워크 보안 전문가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삼십오 세 이하 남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이 년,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티파이브 온라인에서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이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주식회사 채널파이브 코리아에서 신입 마케팅 전문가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일 세 이상 삼십삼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퍼틀에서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이 세 이상 삼십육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세안기술 주식회사에서 수질환경기술자 및 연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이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미창유리공업 주식회사에서 기술영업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이 세 이상 사십구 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금호 이엔지에서 기계 및 금속 캐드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일 세 이상 삼십오 세 이하 남녀 모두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일 년 이상입니다.